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신차구매 신차 대통령입니다. BMW 칠월 최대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벤츠 프로모션이 대폭 낮아져서 BMW 구매로 몰리고 있고 주력 판매 차량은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차량이며 높은 프로모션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차 대통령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수입차 프로모션과 특가 판매 차량, 즉시 출고 차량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 방문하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저렴하고 빠르게 차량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내해드리는 프로모션 표는 BMW 파이낸셜 구매 가격으로 안내해드리며 구매 방식에 따라 할인이 달라집니다. BMW 일 시리즈 프로모션입니다. 일이공 아이와 엠 일삼오 아이 이십오 년식 차량이 새롭게 판매가 되며 할인 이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BMW 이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이이공 그란 쿠페 이십오 년식 차량이 판매가 시작되었고 할인 이백오십만 원이며 액티브 투어러 차량은 할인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BMW 삼 시리즈 프로모션입니다. 삼 시리즈는 차량가 인상 전 모델이 소량 재고 남아있으니 서두르셔야 하고 최대 할인 구백삼십만 원 적용됩니다. BMW 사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사이공 아이 차량이 할인 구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아이포 전기차는 할인 천삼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오 시리즈 프로모션입니다. 오이공 아이 차량은 최대 할인 구백만 원 적용되고 오삼공 아이 차량이 할인 천만 원 적용되며 오삼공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할인 천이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칠 시리즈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칠사공 디 차량은 할인 천오백만 원 적용되고 칠사공 아이 차량도 할인 천팔백만 원으로 적용되며 i7 차량은 최대 삼천삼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팔 시리즈 프로모션입니다. 엠 팔오공 아이 차량은 할인 이천오백만 원 적용되고 M8 차량은 할인 삼천삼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X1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1 차량은 최대 할인 천만 원 적용되고 아이엑스원 전기차는 할인 천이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X2 프로모션입니다. X2 차량은 최대 할인 천만 원 적용되고 아이엑스투 차량은 할인율 십구 퍼센트로 할인 천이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X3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3 차량은 할인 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엠오십 차량은 할인 오백오십만 원 적용되며 아이엑스쓰리 전기차는 할인율 이십이 퍼센트로 할인 천팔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X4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4 차량은 최대 할인 천만 원 적용되고 엠사십아이 차량은 할인 천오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X5 프로모션입니다. X5 차량은 가솔린과 디젤 모두 할인 천만 원 적용되고 엠육십 아이 차량은 할인 천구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X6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6 차량은 최대 할인 천사백만 원 적용되고 엠육십 아이 차량은 할인 이천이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X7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X7 차량은 최대 할인 천육백만 원 적용되고 엠육십 아이 차량이 할인 이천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BMW 제트 포 프로모션입니다.
제트 포 차량은 할인 구백만 원 적용되고 엠 사십아이 차량이 할인 천삼백만 원 적용됩니다. BMW 엑스엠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엑스엠 차량은 할인율 십오 퍼센트로 최대 할인 삼천삼백만 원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BMW 칠월 최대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렸습니다. BMW 딜러마다 재고 할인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직접 알아보시려면 많이 발품 팔아야 하지만 저희 신차 대통령에서 전국 딜러의 할인을 비교해서 안내해드리니 직접 알아보시지 않아도 편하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신차 대통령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 두시면 좋은 정보 계속 받으실 수 있고 저희 신차 대통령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